원 C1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한 원을 C2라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N이 양수래요. 자, 그럼 C1이 어떠한지 우리가 파악을 할 필요가 있겠죠. 그래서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볼게요. X제곱 마이너스 4x 먼저 적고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y 마이너스 3은 0. 자, 이제 각각 정리 들어갑니다. 얘는요. x 마이너스 2 제곱하시고 2 제곱한 거 빼주시죠. 얘는요. Y 플러스 1 제곱하시고 1 제곱 빼주시고요. 마이너스 3은 0 되겠습니다. 따라서 C1의 방정식은 다음과 같네요. x 마이너스 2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y 플러스 1 제곱은 하시고 요거 다 정리해서 이항하면 8 되겠습니다. 자, 원 C에 대한 방정식 완성됐죠. 자, 그런데 C2는 어떻게 만들어졌나요? 봤더니 얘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했습니다. 자, 그 말은 C2는 다음과 같겠네요. X에다가 x-a를 대입하죠. 그리고 y에다가도 y-a를 대입하죠. 이렇게 해서 C2가 완성이 됐습니다. 평행 이동했기 때문에 반지름의 길이 변함이 없죠. 그런데 뭐 잘못 나왔네요. 8인 거니까 반지름의 길이는 2루트 2라고 해야겠죠. 기역은 옳지 않습니다. 자, 니은요. 직선 이것과 원 C2가 접하도록 하는 A의 값은 4입니까? 라고 했습니다. 따져봐야겠죠. 그럼 니은 따져보겠습니다. 자, 우리는 뭐에 대해서? 원 C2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직선 이것과 접하도록 하는 그때 A 값을 구해보면 알 수가 있겠죠. 자, 요거의 중심 좌표가 얼마죠? 중심 좌표는 그렇죠. A 플러스 2, 여기는 A 마이너스 1 되겠죠. 자, 이것과 직선 x 플러스 y 마이너스 5는 0, 그 사이 거리부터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. 루트 하시고 x 계수 1제곱 더하기 y 계수 1제곱 절대값 각각 대입하는 거죠. x에 a 플러스 2를 대입, y에 a 마이너스 1 대입, 마이너스 5 절대값. 이 값이 얼마라고요? 반지름 2루트 2와 같아야겠죠. 여기까지 괜찮아요? 네. 자, 그러면 요 루트 2니까 양변에 요 값을 각각 곱해주고 여기 정리하면 불러보세요. 분자는 2a, 그 다음에 요거 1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4 절대값 이것은 2 루트 2 곱하기 루트 2가 됩니다. 자, 요거는 그럼 얼마가 돼요? 바로 4가 되죠. 자, 여기서 2가 바깥에 나오죠. a 마이너스 절대값은 4. 자, 그러면 약분하시고 우리는 a 마이너스 2의 절대값이 얼마라는 거 2인 거 구했습니다. 따라서 a 마이너스 2가 2거나 또는 a-2가 마이너스 2인데요. A가 양수라고 했잖아요. 이거 0 나오니까 따질 필요가 없죠. 그래서 a는 얼마가 됩니까? 4가 됩니다. 왜냐하면 a는 양수니까요. 맞나요? A 값 4 맞습니다. 니은 오케이. 자, 디귿은요. A가 마이너스 3일 때 원 C2를 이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원의 중심은 이거냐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뭐만 알아보면 돼요? 중심, 원의 중심만 알면 되죠. 원 C2의 중심 좌표를 파악합니다. A가 마이너스 3일 때요. 자, 디귿 A가 마이너스 3일 때 C2의 중심은 어떻게 되죠? 마이너스 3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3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4가 됩니다. 자, 이것을 어떻게 했다고요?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했습니다. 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해주세요가 되는 거니까 무엇이 됩니까? 바로 xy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1 되죠. 맞나요? 네, 맞습니다. 디귿 오케이. 따라서 맞는 것은 니은 디귿 선택지 5번이 되겠습니다.